태수는 고속도로를 벗어나 낯익은 시골길로 들어섰습니다. 창밖으로 흐르는 풍경은 어릴 적 기억과 다를 바 없었죠. 10년이 넘는 시간이 흘렀는데도 이곳만은 시간이 멈춘 듯 그대로였어요. 그는 무의식적으로 핸들을 꽉 움켜쥐었습니다. 대기업 임원이 되기까지 숱한 경쟁과 희생을 감내했던 그에게 고향은 언제나 불편한 존재였어요. 뭐하러 오라고 하시는 거야? 태수의 중얼거림은 고급 세단 안에 갇힌 채 공기 중에 흩어졌어요. 어머니가 몸이 편찮으시다는 소식을 듣고 급히 내려온 길이지만 내심 귀찮은 마음이 컸습니다. 서울에서의 바쁜 일정을 억지로 비워 하루만 다녀갈 생각이었죠. 마을 입구에 들어서자 달갑지 않은 기억들이 되살아났습니다. 가난했던 어린 시절, 단둘이 살았던 어머니와의 고단한 나날들. 태수는 그 기억을 지우기 위해 더욱 성공에 집착했어요. 어머니의 손에 묻은 굳은 살과 김치 냄새는 그에게 가난의 상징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마당에 차를 세우고 내리니 어머니가 문간에 서 계셨어요. 나이가 들어 더 작아진 모습이었죠. 왔구나. 우리 아들. 어머니의 목소리에는 반가움이 묻어났어요. 하지만 태수는 피곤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몸은 괜찮으세요? 전화로는 많이 아프다고 하시던데. 괜찮다. 요즘 좀 쑤실 뿐이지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야. 들어오렴. 밥 차려놨어. 태수는 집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현관문을 열자마자 익숙한 냄새가 코를 찔렀어요. 된장찌개와 김치 냄새. 한때는 그리운 냄새였지만 이제는 촌스럽게만 느껴졌습니다. 집안은 예전 그대로였어요. 오래된 장롱, 낡은 소파, 그리고 벽에 걸린 태수의 대학 졸업사진. 시간이 멈춘 듯한 이 공간이 태수는 답답했습니다. 서울 강남의 넓은 아파트와 비교하자니 한숨만 나왔죠. 식탁에는 이미 차려진 밥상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된장찌개, 갓 담근 배추김치, 시골에서 직접 기른 나물 반찬들. 어머니는 분명 이른 아침부터 준비했을 테지만 태수의 눈에는 그저 오래된 것, 낡은 것으로만 보였습니다. 이 촌스러운 냄새는 뭐예요? 창문 좀 열까요? 말이 입 밖으로 나오자마자 후회했지만 이미 늦었죠. 어머니의 얼굴에 스친 상처를 태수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이내 웃음으로 감추셨어요. 내가 좋아하던 김치 담갔다. 요즘은 서울에서 이런 거 안 먹겠지만. 태수는 대답 대신 무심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식사가 시작되었어요. 태수는 맛있게 차려진 집밥 앞에서도 고급 레스토랑의 음식들을 떠올렸습니다.
양손에 숟가락과 젓가락을 들고 어색하게 밥을 먹으며 어머니의 시선을 피했죠. 밥을 먹는 내내 태수의 표정은 굳어 있었어요. 이제 그만 쉬세요. 요즘은 김치도 사 먹는 시대잖아요. 왜 이렇게 고생하세요? 태수의 말에 어머니는 잠시 숟가락질을 멈추었습니다. 그러나 이내 아무렇지 않은 듯 미소를 지었어요. 내 손으로 담근 김치가 제일 맛있다고 내가 그렇게 좋아했는데 기억 안 나니? 태수는 어머니의 말을 무시한 채 휴대폰을 꺼내 이메일을 확인했습니다. 화면을 보며 중얼거렸죠. 아, 회사에서 급한 연락이. 어머니의 눈빛이 순간 흔들렸지만 태수는 눈치채지 못했어요. 식사 중에도 수시로 전화를 받고 메시지를 확인하느라 대화는 거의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의 모습을 말없이 지켜보았죠. 식사가 거의 끝나갈 무렵 현관문 소리가 들렸어요. 동네에서 식당을 하는 누나와 대학생 조카가 들어왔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가족들이었지만 태수는 형식적인 인사만 건넸죠. 오랜만이네요. 누나 민준이도 많이 컸네. 누나는 반갑게 동생을 안았어요. 우리 엄청난 이모님이 귀한 시간 내서 오셨네. 얼마만이야? 3년? 4년? 태수는 민망한 듯 웃으며 말했습니다. 바빠서 누나도 알잖아요. 민주는 삼촌을 보며 환하게 웃었어요. 삼촌, 저 좋은 소식이 있어요. 이번 학기를 마치면 휴학하고 작은 카페를 열어보려고 해요. 제가 바리스타 자격증도 땄거든요. 태수의 표정이 순간 굳었습니다. 뭐? 학교는 왜 그만두려고 해? 창업? 말도 안 돼. 너 나이에 그런 위험한 일은 안 해. 분위기가 갑자기 차가워졌어요. 민준의 얼굴에서 웃음이 사라졌죠. 그냥 제가 하고 싶은 일이라서요. 요즘은 많은 젊은이들이. 태수가 말을 자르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우리 집안 사람은 그렇게 살아선 안 돼. 넌 대학 졸업하고 좋은 회사 들어가야지. 난 더 어렵게 살았어도 포기 안 했어. 나처럼 되지 못하면 실패자야, 알겠니? 식탁에 무거운 침묵이 내려앉았어요. 민주는 고개를 숙인 채 말이 없었죠. 누나는 동생을 말리려 했지만 태수는 이미 흥분 상태였습니다. 내가 뭘 알아? 세상이 얼마나 험한데. 요즘 애들은 고생도 안 해보고 쉬운 길만 찾으려고 해. 그렇게 살면 성공 못해. 태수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어요. 누나는 어머니를 걱정스럽게 바라보았죠. 어머니는 말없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어머니에게 향했어요. 태수도 문득 자신이 지나치게 흥분했다는 걸 깨달았지만 이미 늦었죠. 어머니는 조용히 걸어와 태수 옆에 섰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실까 긴장된 순간이었어요. 그때 어머니의 손이 움직였습니다.
어머니의 손에는 그릇에서 집어든 김치 한 조각이 들려 있었어요. 그리고 다음 순간 어머니는 태수의 뺨에 그 김치를 툭 하고 붙였습니다. 붉은 김치 국물이 태수의 뺨을 타고 흘러내렸죠. 순간 시간이 멈춘 듯 했어요. 누구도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태수는 어머니를 믿을 수 없다는 눈빛으로 바라보았고 어머니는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죠. 내가 성공한 건 좋다. 근데 그 성공이 사람을 잊게 만들면 그게 진짜 성공이냐? 어머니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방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태수는 얼굴에 묻은 김치를 닦을 생각도 못한 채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내가 어릴 적에 학교 도시락 까먹을 때 김치 냄새 난다고 창가에서만 먹던 거 기억나니? 그때도 내 친구들이 놀릴까봐 창피해했지. 근데 집에 와서는 김치찌개 더 달라고 보챘잖니? 태수의 머릿속에 오래된 기억이 되살아났어요. 초등학교 시절 다른 아이들의 시선이 두려워 몰래 도시락을 먹던 자신의 모습. 하지만 그때의 김치는 분명 세상에서 가장 맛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이 집이 촌스럽고 내가 촌스럽고 내 김치가 촌스럽다면 그럼 너는 뭐니? 넌 어디서 왔는지 잊었니? 어머니의 말에 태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뺨에 붙은 김치를 손으로 떼어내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방 안에 무거운 침묵이 내려앉았죠. 민준아, 내가 하고 싶은 거 해라. 실패해도 괜찮아. 다시 시작하면 되는 거야. 어머니의 말에 민주는 놀란 눈으로 할머니를 바라보았어요. 누나는 눈물을 참으며 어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태수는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나 잠깐 바람 좀 쐬고 올게요. 집을 나와 마당에 선 태수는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어딘가 먼 곳에서 풀벌레 소리가 들려왔어요. 눈을 감으니 오래전 기억들이 파도처럼 밀려왔죠. 비 오는 날 젖은 신발을 말려주며 김치 부침개를 부쳐주던 어머니. 고등학교 입학식 날 정성껏 다려진 교복을 입혀주시던 따뜻한 손길. 대학 합격 소식에 밤새도록 울며 기뻐하시던 모습. 그리고 서울로 떠나는 날 밥 잘 챙겨 먹어라며 손수 담근 김치통을 들려주시던 어머니. 태수는 문득 자신이 무엇을 위해 달려왔는지 생각했어요. 성공? 인정? 돈? 그것들이 정말 중요한 것이었을까? 어머니가 말씀하신 진짜 성공은 무엇일까? 그때 누나가 마당으로 나왔습니다. 태수 옆에 조용히 서서 함께 밤하늘을 바라보았죠. 엄마는 늘 내 자랑만 했어. 우리 태수는 어릴 때부터 똑똑했다. 태수는 성공할 거다. 근데 넌 한 번도 못 들었겠구나. 태수는 누나의 말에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어요. 목이 메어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넌 생각보다 엄마를 많이 닮았어. 고집도 자존심도 그래서 더 부딪히는지도 모르겠다. 태수는 누나의 말을 곱씹으며 가만히 서 있었습니다. 밤하늘의 별들이 하나둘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어요. 어릴 적 이 마당에서 어머니와 함께 별을 세던 기억이 문득 떠올랐죠. 나 정말 엄마를 닮았을까? 태수의 목소리는 평소와 달리 작고 흔들렸어요. 누나는 동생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습니다. 엄마도 완고하셨어. 아버지 돌아가시고 우릴 키우느라 한 번도 자기 삶을 돌보지 않으셨지. 그 고집으로 우리를 지키신 거야. 마당의 낡은 벤치에 나란히 앉은 형제는 오랜만에 진솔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어릴 적 함께 뛰놀던 추억, 아버지의 부재, 어머니의 희생에 대한 이야기들. 태수는 자신이 얼마나 많은 기억을 묻어두고 살았는지 깨달았어요. 난 그냥 이 모든 걸 벗어나고 싶었던 것 같아. 가난했던 기억, 김치 냄새, 낡은 집. 그래서 더 성공하려고 했는지도 몰라. 누나는 잠시 침묵하다 물었습니다. 그럼 이제 성공했니? 행복하니? 태수는 대답하지 못했어요. 강남의 고급 아파트, 명품 시계, 외제차 그것들이 그에게 행복을 주었던가? 그는 문득 자신의 삶에 진실된 기쁨이 얼마나 있었는지 생각했습니다. 잠시 후 태수는 조용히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어머니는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고 계셨죠. 그 모습이 갑자기 너무 작아 보였습니다. 어머니의 머리카락은 언제 그렇게 하얗게 변했을까요? 어깨는 왜 그렇게 굽었을까요? 태수는 목이 메어왔어요. 엄마. 어머니는 설거지를 계속하며 대답하셨습니다. 왜? 제가 죄송해요. 어머니의 손이 잠시 멈췄어요. 하지만 곧 다시 그릇을 닦기 시작했죠. 우리 아들이 뭐가 미안하다는 거야? 넌 잘못한 거 없어. 태수는 어머니 곁으로 다가가 설거지를 돕기 시작했습니다. 어릴 적 자주 하던 일이었죠. 어머니는 놀란 듯 태수를 보았지만 이내 미소를 지으셨어요. 엄마, 기억나세요? 제가 중학교 때 밤늦게까지 공부하면 항상 김치볶음밥 해주셨잖아요. 어머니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그럼 너 배고프다고 밤마다 찾았지. 그래도 공부 열심히 해서 좋았어. 태수와 어머니는 오랜만에 추억을 나누었어요. 그릇을 닦으며 태수는 자신이 얼마나 오랫동안 어머니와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지 않았는지 깨달았습니다. 설거지를 마치고 거실로 나오자 민준이 의자에 앉아 무언가를 그리고 있었어요. 태수는 조카에게 다가갔습니다. 뭐하고 있어? 민준은 놀라 고개를 들었어요. 아, 삼촌 카페 인테리어 구상하고 있어요.
태수는 민준의 스케치북을 바라보았습니다. 아늑한 분위기의 작은 카페, 창가의 테이블, 벽면의 책장. 생각보다 상세하고 실현 가능해 보였어요. 괜찮네, 아이디어가 참신한데? 민준의 눈이 커졌습니다. 정말요? 삼촌이 괜찮다고 하시니 자신감이 생겨요. 태수는 미소를 지으며 조카의 어깨를 두드렸어요. 나중에 더 자세히 이야기해보자. 도움이 필요하면 말해. 다음 날 아침, 태수는 평소보다 일찍 일어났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시골 풍경이 낯설면서도 익숙했어요. 서울에서는 느낄 수 없는 고요함과 여유로움이 있었죠. 침대에서 일어나 부엌으로 향하는 발걸음이 가볍게 느껴졌습니다. 부엌에 들어서자 어머니가 이미 아침 준비를 하고 계셨어요. 태수는 어머니 곁에 조용히 다가가 인사했습니다. 일찍 일어나셨네요. 어머니는 놀란 듯 돌아보셨어요. 아이고, 우리 아들 벌써 일어났네. 잠은 잘 잤니? 네, 오랜만에 편히 잤어요. 서울에선 이런 고요함이 없거든요. 태수는 어머니 옆에 서서 무엇을 도와드릴지 살폈습니다. 밥솥에서는 밥이 짓고 있었고 된장찌개가 끓고 있었어요. 어머니는 태수를 물끄러미 바라보시더니 웃으셨죠. 너 어릴 때처럼 김치볶음밥 해줄까? 태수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럼요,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김치볶음밥이죠. 어머니와 함께 아침을 준비하는 동안 태수는 자연스레 어제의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김치 싸대기 얼굴이 화끈거렸지만 이상하게도 원망스럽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 순간이 무언가를 깨닫게 해준 것 같았죠. 식탁에 둘러앉아 아침을 먹으며 태수는 문득 학창 시절을 회상했습니다. 비 오는 날 젖은 신발을 종이로 채워 말려주시던 어머니. 추운 겨울 아침 등교 전 김치부침개를 부쳐주시던 손길. 그리고 도시락 뚜껑을 열 때마다 퍼지던 김치 냄새. 사실 저 김치 냄새 싫어하지 않았어요. 태수의 갑작스러운 고백에 어머니가 숟가락질을 멈추었어요. 그때는 친구들 시선이 신경 쓰였을 뿐이에요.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 김치 냄새가 그리네요. 서울 아파트에선 김치 냄새를 맡을 일이 별로 없거든요. 어머니의 눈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내가 대학 갈 때 얼마나 김치를 많이 담갔는지 몰라. 내가 혼자 지내면서 배고플까봐 걱정돼서. 태수는 어머니의 손을 바라보았어요. 거친 손등과 굽은 손가락. 그 손이 얼마나 많은 김치를 담그고 밥을 지었을까요? 자신을 위해 이 손이 얼마나 많은 희생을 했을까요? 아침을 마치고 태수는 서울로 돌아갈 준비를 했습니다. 처음 계획대로라면 하루만 머물고 돌아갈 예정이었어요. 하지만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엄마, 제가 이틀 더 있다 갈게요. 회사에 연락해서 일정 조정할게요.
어머니의 얼굴에 기쁨이 번졌어요. 정말? 바쁜데 괜찮겠니? 괜찮아요. 오랜만에 고향에서 좀 쉬고 싶네요. 태수는 짐을 다시 방으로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휴대폰을 꺼내 회사에 연락했어요. 예정된 미팅과 회의를 모두 미루는 것은 쉽지 않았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이 가벼웠습니다. 창밖으로 고향의 풍경이 펼쳐졌어요. 어릴 적 뛰놀던 뒷산, 학교 가던 길, 그리고 마을 어귀의 오래된 느티나무. 태수는 문득 이 모든 것들을 너무 오래 잊고 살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서울로 돌아온 태수는 일상에 복귀했지만 무언가 달라진 느낌이었습니다. 강남의 고급 아파트는 여전히 똑같았지만 그의 눈에는 다르게 보였어요. 너무 깨끗하고 너무 조용하고 그리고 너무 냄새가 없었죠. 태수는 퇴근 후 마트에 들렀습니다. 평소라면 가지 않을 식품 코너를 서성이다. 문득 배추와 고춧가루 앞에 멈춰섰어요. 직원에게 물었습니다. 김치 담그는 재료들은 어디 있나요? 직원은 태수를 이상하게 쳐다보며 김치 코너를 가리켰어요. 포장된 김치는 저쪽에 있습니다만. 아니요, 직접 담그려고요. 태수는 장바구니에 배추와 고춧가루, 마늘, 생강, 새우젓을 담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유튜브를 켜고 김치 담그는 법을 검색했어요. 화면 속 젊은 요리 유튜버가 능숙하게 김치를 담그는 모습을 보며 따라하기 시작했습니다. 소금물에 배추를 절이고 양념을 만들고 하지만 생각보다 쉽지 않았어요. 배추는 제대로 절여지지 않았고 양념은 너무 맵거나 짜게 되었죠. 태수는 몇 시간을 씨름한 끝에 겨우 김치 비슷한 것을 완성했습니다. 하지만 맛은 어머니의 김치와는 비교할 수 없었어요. 이게 왜 이렇게 어려운 거지? 태수는 자신이 만든 김치를 바라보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어머니는 이렇게 복잡한 과정을 얼마나 많이 반복해왔을까요? 그리고 그 손맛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다음 날 회사에서도 태수의 마음은 어머니와 고향에 가 있었습니다. 중요한 회의 중에도 문득 어머니의 김치가 떠올랐어요. 비서가 가져온 점심 도시락을 먹으며 문득 학창시절 어머니가 싸주시던 도시락이 그리워졌죠. 퇴근 후 태수는 예전에는 들르지 않던 한 식당에 들어갔습니다. 식당 안에는 김치찌개 냄새가 가득했어요. 그는 김치찌개와 된장찌개를 주문했습니다. 하지만 맛은 기대에 미치지 못했어요. 역시 어머니 손맛은 따라갈 수 없구나. 집으로 돌아오는 길, 태수는 문득 자신이 찾고 있는 것이 단순한 음식의 맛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어머니의 정성과 사랑, 그리고 자신의 잊혀진 뿌리였어요. 아파트에 도착해 현관문을 열자 적막이 그를 맞이했습니다. 넓은 거실, 고급스러운 가구들, 그리고 텅 빈 냉장고. 태수는 소파에 앉아 고향집의 모습을 떠올렸어요. 낡았지만 따뜻함이 있던 그곳, 어머니의 웃음소리가 가득하던 그곳. 태수는 휴대폰을 꺼내 어머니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엄마, 저예요. 우리 아들 서울 잘 도착했니? 네, 잘 도착했어요. 엄마, 한 가지 여쭤볼 게 있어요. 뭔데? 김치 어떻게 담그는 거예요? 제가 해봤는데 도저히 맛이 안 나네요. 전화기 너머로 어머니의 웃음소리가 들려왔어요. 아이고, 우리 아들이 김치를 담갔다고? 그게 쉬운 일이 아니지, 비결은 말이야. 일주일 후 태수는 다시 고향집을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목적이 있었어요. 그의 손에는 서울에서 사온 선물들과 함께 빈 김치통이 들려 있었죠. 마당에 차를 세우자 어머니가 반갑게 맞이하셨습니다. 아이고, 또 왔네. 일 안 바쁘니? 태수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오늘은 특별한 날이잖아요. 제가 약속했잖아요. 같이 김치 담그기로. 어머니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태수가 전화로 김치 담그는 법을 물었을 때 그는 다음에 직접 가서 배우겠다고 약속했었죠. 어머니는 그 말을 진심으로 받아들이지 않으셨을 테지만 태수는 약속을 지켰어요. 같이 좀 담가봐요. 엄마. 태수는 조용히 김치통을 내밀었습니다. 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웃으며 고무장갑을 꺼내셨어요. 배추는 이미 절여져 있었고 양념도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모든 준비를 마쳐놓고 아들을 기다리고 계셨던 거죠. 부엌 앞 마당에 자리를 잡은 태수와 어머니는 함께 김치를 담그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의 손길은 여전히 능숙했어요. 배추 한 포기를 펼쳐 양념을 골고루 바르고 배추 잎사귀 사이사이에도 정성껏 양념을 넣는 모습이 마치 예술가 같았습니다. 이렇게 해야 김치가 골고루 익어. 너무 많이 넣으면 짜지고 너무 적게 넣으면 맛이 없어. 태수는 어머니의 모든 동작을 주의 깊게 관찰했어요. 지난번 서울에서의 실패를 떠올리며 이번에는 제대로 배우고 싶었습니다. 엄마, 어떻게 항상 같은 맛을 내세요? 비결이 있으신 거죠? 어머니는 고개를 저으셨어요. 비결이라 그냥 정성이지. 맛있게 먹을 사람 생각하면서 담그는 거야. 태수는 어머니의 말에 깊이 생각했습니다. 정성, 그것은 돈으로도 성공으로도 살 수 없는 것이었죠. 어머니의 김치에는 가족을 향한 사랑이 담겨 있었어요. 함께 김치를 담그며 태수와 어머니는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어린 시절 태수가 김치찌개를 좋아했던 추억, 김치볶음밥을 먹다 흘렸던 일, 친구들에게 도시락 김치를 나눠주며 자랑했던 순간들. 그 기억들이 태수의 마음속에서 되살아났어요. 엄마, 제가 어릴 때 진짜 김치 냄새가 창피했던 적이 있었나 봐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김치가 저한테 얼마나 소중했는지 모르겠어요. 김치소를 무치며 태수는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의 손등을 토닥이셨어요. 사람이 자라면서 잊는 것도 있고 새로 깨닫는 것도 있는 법이야. 내가 이제 알았으니 됐지. 태수는 어머니의 손길에서 따스함을 느꼈습니다. 그 손이 자신을 위해 얼마나 많은 일을 해왔는지 이제야 진심으로 깨달았어요. 김치를 모두 담그고 난 후 태수와 어머니는 마당 벤치에 나란히 앉았습니다. 저녁 노을이 산 너머로 지고 있었어요. 태수는 문득 자신의 미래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엄마, 저 사실 회사 그만두고 싶어요. 어머니는 놀란 눈으로 태수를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곧 평온한 표정으로 돌아왔어요. 왜? 내가 그렇게 자랑하던 회사인데. 태수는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요즘 생각이 많아요. 제가 진정으로 원하는 게 뭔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계속 머릿속을 맴돌아요. 노을빛이 두 사람의 얼굴을 붉게 물들였어요. 어머니는 아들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내가 행복하다면 괜찮아. 엄마는 내가 행복하길 바랄 뿐이야. 태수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그토록 원했던 성공을 이루었지만 정작 행복은 잃어버렸던 거죠. 어머니의 말씀에 용기를 얻은 태수는 자신의 계획을 이야기했어요. 사실 작은 한식당을 열고 싶어요. 김치찌개, 된장찌개, 엄마의 손맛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어요. 어머니의 눈이 커졌습니다. 식당. 내가? 요리도 못하는 애가? 태수는 쑥스럽게 웃었어요. 배우면 되죠. 엄마한테요. 그리고 민준이와 함께 하려고요. 그의 카페 계획이 있었잖아요. 저는 한식당, 민준이는 카페 같은 건물에서 시작해 보려고 해요. 어머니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아들의 변화가 믿기지 않는 듯 했어요. 정말 그게 하고 싶은 거니? 태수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네, 확실해요. 이제야 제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알 것 같아요. 몇 달 뒤 서울의 한 골목길에 작은 한식당이 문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손맛 그대로라는 간판이 걸린 이 가게는 개업 첫날부터 손님들로 북적였어요. 태수는 주방에서 김치찌개를 끓이고 있었고 어머니는 옆에서 조언을 해주셨죠.
민주는 2층 카페에서 커피를 내리며 분주히 움직였습니다. 사장님, 김치찌개 정말 맛있네요. 어디서 배우셨어요? 한 손님이 태수에게 물었어요. 태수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돌려 주방 한켠에 앉아 계신 어머니를 바라보았습니다. 저기 계신 분에게요. 제 어머니십니다. 모든 레시피는 어머니의 것이에요. 손님은 감탄하며 말했어요. 정말 특별한 맛이네요. 먹다 보니 눈물이 날 것 같아요. 태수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이건 김치 싸대기 맛입니다. 손님은 잠시 멈추다 웃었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알 수 없는 말이었지만 태수에게는 특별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저녁 무렵 가게를 정리하며 태수는 주방에서 일하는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았어요. 고급 양복 대신 앞치마를 두른 지금의 삶이 오히려 더 자신다운 것 같았습니다. 예전의 성공은 겉모습뿐이었지만 지금의 행복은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것이었죠. 어머니가 태수에게 다가와 어깨를 토닥였습니다. 힘들지 않니? 태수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요. 오히려 행복해요. 이게 진짜 성공인 것 같아요. 엄마. 어머니의 눈가에 주름이 깊게 패이며 웃음이 번졌습니다. 태수는 문득 그날 자신의 뺨에 붙었던 김치를 떠올렸어요. 그것은 단순한 싸대기가 아니라 자신을 일깨워준 소중한 깨달음이었습니다. 엄마, 그날 김치로 제 뺨을 때리신 거 정말 감사해요. 어머니는 아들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맛있는 김치는 시간이 지나야 제 맛이 나는 법이야. 사람도 마찬가지란다. 태수는 깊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김치가 익어가듯 사람도 시간이 지나야 진정한 자신을 찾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태수는 이제야 자신의 뿌리와 정체성을 진심으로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습니다. 가게 문을 닫고 나오며 태수는 하늘을 올려다보았어요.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어머니의 손맛을 통해 위로받고 돌아갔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성공이 아닐까요? 김치 한 조각이 가져다준 깨달음, 그것은 태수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제 태수에게 김치 냄새는 더 이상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자랑스러운 자신의 정체성이 되었습니다.